음.
집은 아까 우리 집이 이쪽에 하나 있단 말이에요. 여기가 근데 내가 옛날에 돈이 없어갖고 그놈을 담보를 해주고 돈을 내서 가지고 지금
담보 이자가 나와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는 대선그룹에 왔습니다. 이곳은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호감이 가는 그런 그룹의 회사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여기는 구로 디지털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대선그룹, 큰데 선할 선, 크게 선한 일을 이룬다라는 뜻의 이름이 대선그룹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아무튼 제 마음으로 이렇게 풀었습니다. 저는 이 자리를 오면서 좋은 것들을 많이 느꼈고, 여기 이 회사가 참 오래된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구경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깨끗하고 좋은 곳이고요. 여기는 상당히 비싼데도 오래 이렇게 준비된 곳이라서 한번 오시면 여러분들이 뭔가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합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강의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그래야지 편하시죠.
여기는 회원들이 오셔서 강의를 듣고 이 대선그룹에 관련된 내용으로 알게 되고 또 듣게 되고 또 이해하는 곳이 바로 여기
아, 수익금이 아니라 대출이에요. 대출 이자를 딸내미하고
그래 그러니까 내가 월급 제 월급 나온 월급 갖다가 이제 내가 조금만 뭐 이렇게 생기면은 내가 욕심에 눈 뒤에 안 가려고 맨날 투자를 한단 말이야.
있습니다. 자, 지금 아주 열심히 두 분께서는 지금 상담 중에 있습니다. 예.
음, 뭐 필요하세요?
그래갖고 이것뿐이요, 야,
네.
응.
예, 잠깐만요.
털어버리고 털어버리고.
안녕하세요.
내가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한복순 우리 선생님, 위원장님이시죠?
이사장님. 네, 여기
예, 여기 어떤 위원장님 직분을 갖고 계신가요?
직함은 제가 이제 대선유통 이사예요.
네. 이사님, 아, 예, 굉장히 높군요.
한복순입니다. 네.
예, 낮아요.
아니요, 낮아요.
<laughs> 예, 근데 아주 지금 상담을 하시는 거 보면 두 분을 보시니까 굉장히 열정 있게 하는 걸 보면서 대선그룹에 꼭 필요한 우리 이사님인 것 같은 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음, 네.
이 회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 한번 주시겠어요?
아, 이 회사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 준비를, 제 역할은 지금 여기 노인복지를 하고 있는데, 이제 어르신들 <laughs> 이제 일을 가리켜서 교육시켜서 이제 유통을 알려드리고, 그다음에 이제 수익을 스스로 마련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이제 진행하고 드려요.
예, 무슨 일을, 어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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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오시면 여기에 일할 수 있는 자리가 되나요?
네. 그렇죠. 이제 우선은 교육을 제가 이제 돌려야 되고, 이제, 여기 이제 와 주시는 대가로 제가 이제 일정 부분, 용돈을 또 드려요.
예. 아, 예. 네. 비용을 드려요? 아우, 그러세요?
네네.
그 비용, 그냥 오셔도 그냥 무조건 주시는 거예요?
이제 오셔가지고, 이제 이거 이렇게 사인하시고, 이제 20번 사인한 기록이 있으면 이제 제가 그 소정의 그 용돈을 드려요.
네. 아, 예. 네. 아, 그래. 그럼 그 돈 가지고 우리 어르신들이 많이 도움 되겠네요, 그러면요?
네. 많은 도움은 안 되실 거예요.
네.
노인들은 많은 도움이 되지.
소자금이라서.
예, 예.
음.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어떻게 되시나요? 여기 직책이?
이제 이쪽에 사업자로 지금
아니,
사업자로 오시려고요?
오셨어요.
아, 예, 그렇습니까?
야, 그런 그냥 저기 나이도 들고 이렇게 그냥 출근을 좀 해보라 그래서 해보는데 계속 와봐도 내용을 몰라서 지금 이사님한테 지금 내용을 지금 설명을 듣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이제 특강 수업을 듣는군요. 예, 그렇구나. 예.
예.
그러면은 그 65세 넘으셨나요?
이 65세를 얼마나 넘었냐 그러면
넘으셨어요.
많이 넘으셨군요.
9년을 넘었는가?
아우, 그렇구나. 그러면 여기에서 짭짤하게 이렇게 뭐, 일을 좀 할 수 있어서 생활비가 도움이 되시겠네요.
아니, 돈 그게 다 털어버리니까 이거 와서 돈을 벌려고 왔지.
<laughs> 예, 아유, 예, 솔직한 그 마음 넘어졌습니다.
예. 아니, 그래도 나이가 먹어도 돈이 없으면 사람이 4대 60 이렇게 붙어 있어도 이거 붙어 있는 게 하나도 효과가 없잖아요.
네. 네. 취해지죠? 예. 예, 맞습니다.
돈이 있어야 걷고 말도 하고 저 손으로 밥도 먹고 할 거 아니에요.
예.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 그 이사님께서는 이 일을 지금 계속 하시나요?
네. 계속 앞으로 노인 복지가 될 때까지 해야죠.
네. 아, 저도 필요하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유, 워낙 교수님이 최고 많이 도와주셔야 돼요.
<laughs> 예. 네, 아, 너무 기대를 하지 마시고요.
네, 네,
그냥 이 방송은 유튜브로 바로 떠요. 제가 돌핀스 방송 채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바로 1분 내에 다 뜨는 방송이기 때문에 금방 이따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아무튼 계속적으로 우리 대성그룹에 큰 힘이 되어주시기를 바라는 우리 한복순 우리 이사님 잘 부탁드립니다. 옆에 계신 우리 선생님도 좋은 일 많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해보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좀 도와드리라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아무튼 이렇게 쭉쭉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참 듣기 재미있고 또 들을만 하시죠? 옆에 계신 분이 또 한 분이 계시는데요. 아주 기절을 하시네. 방송을 이렇게 하라니까. 근데 얼굴만 보시겠습니다. 예, 이분은 그 대통령을 하시려고 했다가 안 하신 것 같아요, 느낌에. 근데 여기 대성그룹에 업무 추진을 아주 큰 일을 맡아서 하시는데 얼굴만 보시고 추후에 이분에 관심이 있다 하시면 저한테 말씀 주시면 전화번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사무실이 되겠습니다. 사무실 참 멋있죠? 예, 아주 멋있는 곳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회장님을 한번 제가 배우러 갈 겁니다. 우리 회장님실은요, 이렇게 대단합니다. 저는 태어나서 이렇게 좋은 사무실 처음 보았습니다.
아니, 뭐.
<laughs> 네, 아, 예쁘죠? 이것도요, 누가 선물을 주셨는지 만들어 주셨다고 합니다. 참 예쁩니다. 자, 이곳에 그 대성그룹의 대표이사시고 또 이 일을 총책임을 하시는 이고선 우리 회장님을 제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대성그룹이 굉장히 앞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하시는데 간단히 말씀 한마디 주세요.
부끄러운데요.
네. <laughs>
<laughs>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한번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아, 그래서 여기는
예, 간단히 간단히 한 말씀 해주시고. <laughs> 여기는 어떤 분들이 오셔서 일반 강사들이 오셔서 영업을 좀 할 수 있는 곳인가요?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나? 아, 그렇죠.
네.
강사분들이 오셔서 강의도 하시고 영업도 하시고, 예, 그런 곳이에요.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강의 없는 강사님들, 전국의 강사님들은 이곳에 오면 그 일자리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군요.
일자리가 있죠.
그러면은 여기 시간 제한이 있나요?
없습니다.
예, 없고. 그러면 거기 관련된 내용은 여기 방송이기 때문에 다 지금 드릴 수가 없고요. 그리고 우리 대성그룹의 우리 이고선 회장님을 통해서 이 설명을 들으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은데, 아무튼 그러면 한마디 환영의 말씀 한마디만 주세요.
저희 회사에 오시면은 교육시켜드리고 또 수입도 해드리고 일할 수 있는 자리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아주 상담을 계속적으로 하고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꽃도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파릇파릇, 사랑을 먹고 사니까 이렇게 잘 크는 느낌이 듭니다. 전국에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강사들은 어디를 가도 뭔가가 이렇게 부족함이 있을 때가 있을 때도 있고요. 또 뭔가가 채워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 뭔가를 일을 만들어 가는 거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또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같이 하는 거죠. 같이 함으로 내가 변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대성그룹은 대한민국 최고의 그룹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우리 강사님들 어렵고 힘들 때 혼자 있지 마시고요. 자존심 세우지 마시고 또 정말 힘들다, 또 길이 좀 어렵다, 또 한 가지 또 뭔가를 일을 좀 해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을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살아가면서 사무실을 운영을 하는데 어려운 분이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대성그룹에서는 어떠한 일을 하시느냐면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이렇게 임대료 또는 자동차 지원을 합니다라고 이게 우리 여기 회사에 대단한 그 업무 일을 많은 분들한테 혜택을 주셨습니다. 예를 들면 사무실을 운영을 하는데 어렵다 하면 사무실 임대료를 대선그룹에서 지원을 한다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자동차를 운영을 하고 싶은데 자동차 한 할부금이 어렵다 하면 이 회사에서 정해진 금액, 그 금액이 100만 원 미만 되겠네요. 뭐 사람에 따라 약간씩 다르겠지만 자동차 할부금을 렌탈비를 이곳에서 대신 납부를 해주시는 그런 제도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안내사항은 정확한 거는 제가 방송이라서 정확하게 전달을 드릴 수 없고, 혹이라도 필요하시면 여기 전화번호 있죠. 대선유통공사 861-5103 이 번호로 하셔서 대선그룹 회장님을 찾게 되면 상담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큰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저도 강의 생활을 많이 하고 있지만 이 회사가 어디를 가도 참 훌륭한 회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도 여기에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좋은 교훈 또 교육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서로가 어려울 때 도와가면 가는 곳이 이 회사이고요. 또 우리가 살아가는 길에 너무너무 자존심을 세우지 마시고 함께 한다면 여러분들이 삶에 있어서 큰 역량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파워지식 포럼 회장 백옥례였습니다. 감사합니다.